학생 중에서 영어를 가르쳤는데 잘 못 따라와서 얘네들을 데리고 그냥 미국으로 가려고요.
음.
얘네들을 먹고 재우면서 거기서 한 두 달 바짝 시켜가지고 끌어올려서 데리고 옵니다 이러더라고요.
와.
사이드 프로젝트로 대안학교 시리즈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번에는 저희 집 가까운 데 있는 지구촌 국제학교라고 하는데 지구촌 교육 공동체라고 원래 이름이 되어 있고 두 개 다 쓰더라고요.
음. 네.
제가 오다 가다가 저게 뭘까 해서 봤는데 동탄에서 용인 남사로 지나가는 그 작은 길, 막 흙길인데 그 길 옆에 굉장히 높은 곳에 뭔가 보였는데 글로벌 뭐 국제학교 써 있어가지고 언제 한번 가봐야지 했는데 이제 그 학교였는데
아, 네. 음.
음.
교장 선생님 나오셨어요.
네.
다른 분이 나오신 교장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아침 10시에 만났는데 제가 끝나서 집에 가는데 차 탔더니만 12시 40분?
오.
<laughs> 교장 선생님이 정말
어.
에너지가.
대단히, 그래서 제가 학교 홈페이지에도 교장 선생님 사진이 이렇게 있었어요.
음.
이분이셔요. <laughs>
음.
어.
굉장히 미인이시긴 한데 열정이 엄청나세요.
네. 오.
이분이 거의 다 끌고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파워가 좋으시더라고요. 애정도 진짜 많으시고.
음.
어쨌든 네, 찬찬히 볼게요. 화성시 경기 동로, 그러니까 위치가 용인과 동탄 사이 정도 돼요.
음.
네.
그래서 지방 분들은 SRT로 오셔도 되고,
음.
음.
네, 좋아요. 예. 이 학교가 아직까지 학교 전체 그 교육 환경이 그렇게 막 좋진 않아요.
네.
그 길 건너에는 남사 IC하고 뭔가 이렇게, 그리고 공장하고 회사 증축들이 계속 되고 있고, 길도 막 좁고 막 트럭도 많이 오고 하고, 길도 2차선밖에 안 되고 좀 그래서
음. 음. 음.
음.
다 애들 이제 태워 갖고 오고 태워 가고 하는데, 이게 1층에는 코스트코 물건을 파는, 코스트코 물건을 구매대행 같이 그렇게 있는 상점 같은 게 조그맣게 있고요.
음. 구매 대행? 어.
저 2층을 쓰고 한쪽 코너에 체육관 같은 게 좀 있고, 그리고 그 한 계단 뒷건물이 본관 건물이에요.
음.
거기는 깨끗하게 좀 되어 있는데 아직 홈페이지가 정리가 별로 안 돼서 사진이 별로 없더라고요.
아.
저도 찍지를
음.
음.
못했고, 어쨌든 한번 가까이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학교도 미인가 대안학교고요.
네.
그리고 이 학교는 유치부부터 있어요.
음.
유치부, 초, 중, 고. 이 학교를 제가 재작년 2022년 가을에 그때 갔었는데, 전교생이 그때 당시로는 한 50에서 60명 정도, 초, 중, 고
음.
음.
포함해서. 근데 되게 인상 깊었던 건 유치원생이랑 초등학교 1학년이랑 고등학교 오빠랑 다 같이 농구를 한다는 거.
음. 음.
오.
다 같이 그냥 한 농구장에서 다 같이 놀아요. 그러니까 종적으로 애들이 같이 관계하면 놀 일이 잘 없거든요. 그런 모습 전 되게 중요한 교육이라 생각하거든요. 사회성 교육 중에서.
음.
밖에 나가도 학교 가도 언니 오빠를 만날 일이 없고, 큰 애들도 동생이 아주 어린 동생이 집에 없는 다음에야 볼 일이 없거든요.
음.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애기들도 있고 오빠들도 있고 언니들도 있고 강아지 있고 <laughs> 닭도 있고 <laughs> 칠면조 있고 돼지가 없었나?
종과 횡을 다 했네요.
하여튼 뭐 다 있어요. 동물 5가지 고양이도 있고 하여튼 일부러 또 교장 선생님이 동물들을 데리고 와서 막 키우는 거예요.
음, 음.
어, 어,
애들이 다 관리해요. 그 강아지 팀, 고양이 팀, 칠면조였나? 하여튼 뭐 조류도 있고 <laughs> 있었어요. 꽤 있었어. 토끼도 있었어. 맞아.
음.
아, 민트마인드님이 거길 나오셨으면
민, 학교에,
아, 전 약간 어디
동물
<laughs>
있나요?
공포증이 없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동물들 어디 있나요? 해야 선생님이 여기로 오시죠. 아니 어디 있나 알고 거기 안 가려고.
예.
<laughs> 아, 그랬어요. 하여튼. 그래서 통학학교인데 화성 동탄 지역은 셔틀버스 운행하는데 저 셔틀버스를 운전하시는 분은 선생님들이랍니다.
음,
<laughs> 선생님들이 애를 힘드실 것 같아요.
음,
아침에도 태워오고 태워가고 하는데 지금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러네.
그리고 여기는 네,
비기숙이구나.
음,
통학이에요.
아, 네네.
그리고 2006년도에 교육 공동체로 교회에서 하나 분파돼서 이제 몇몇 학생들을 이렇게 데리고 공부시키기 시작하셨대요.
음,
저 아까 교장 선생님께서.
네네.
그러다가 2009년도에 초등학교 정식 개교되고 판교에서 처음에 2011년도에 저렇게 지구촌 국제학교라고 명칭 변경하고 미국 교과 과정을 싹 다 가지고 와서 교육하면서 판교에 처음 있다가 동탄으로 온 게 세 번째 이사를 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지구촌 교회 쪽인가?
아니래요. 예, 여쭤봤는데 지구촌 교회와는 그쪽이 아니었대요.
아니에요? 상관없고, 네.
예. 그래서 초등 1학년부터 6학년까지의 교육 과정은 영어 교육을 되게 집중적으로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저게 안 써놨는데 미국에서 개발한 기독교 바탕으로 한 영어 프로그램이 있대요.
음, 어,
그 영어 프로그램을 그대로 다 가지고 와서 아이들한테 교육시키는데 아이들이 많이 없잖아요. 여기가 지금 전교생이 얼마 안 되니까. 제가 교실을 이렇게 돌아봤거든요. 수업하는 거 봤는데 교실 좀 큰데 애들이 이제 한 몇 명 안 되니까 책상을 각자 아무렇게나 두고 벽 보고 혼자 다 공부하는 거. 수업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음,
음.
선생님 그냥 다니세요 그냥. 그러니까 자기주도 학습을 하고 선생님들 다니면서 개별 교육을 거의 시키는 것 같은 거예요.
그게 더 좋지.
자기한테 알맞은 걸 찾아와서 쭉 세워놓고 필요한 거 공부하고 선생님 들어오셔서 이렇게 보고
음,
음,
과목 바뀌면 다른 책 가지고 와서 선생님 바뀌어가지고 또 수학 있으면 또 수학 선생님도 오셔가지고
음,
음,
거의 수학은 개별 지도를 하고 있고
음,
음, 음,
거의 그렇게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별 교육이 좋으신 분들은 이 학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논술, 토론, 그리고 이제 속독하고 정독 중심으로 독서도 되게 좀 열심히 가르치신 것 같고, 그리고 서평 쓰는 거, 그리고 토론 발표하는 거 훈련시키시는 것 같고, 수학 과목을 자기주도식 수업하고 맞춤식 개인 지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laughs> 그리고 창의 수학도 하고 과학도 하지만 과학 도서를 기반으로 한 창의 과학을 한다고 합니다.
음,
아마 체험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음악하고 체육하는데 이 학교도 독특하게 주짓수하고 승마를 합니다.
주짓수. 특이하네.
<laughs> 초등부터 주짓수를 하니까 얘네들 한 중고생 되면 선수가 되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거의 그렇겠다.
되게 멋있을 것 같아.
음,
그리고 국사 세계사하고 성경을 한다고 합니다.
음,
초등생들도. 그리고 중고등학생들 7학년부터 12학년까지 하는데 영어과 교육을 여기서부터는 좀 더 심도 있게 하는데 그때 제가 갔을 때 11월 달이었나 만나 뵀는데 제가 다음에 다시 뭔가 연락드릴게 했는데 제가 없어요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 가시나요 하니까 아, 학생 중에서 영어를 가르쳤는데 잘 못 따라와서 얘네들을 데리고 그냥 미국으로 가려고요.
<gasps>
데리고 갔다 오시는 거예요. 다 가서 그럼 가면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을 먹고 재우면서 거기서 한 두 달 바짝 시켜가지고 끌어올려서 데리고 옵니다 이러더라고요.
와, 에너지 장난 아니다.
와, 대단하시. 그래서 1월 달 정도에 연락됩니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
우와. 어.
<laughs> 영어 학원을 갈 필요가 없어요, 진짜.
음.
그러니까 애들 5시 반, 6시 반에 맞춰서 집에 가면 6시까지 여기 정규 교육이더라고요. 되게 늦게 마치는 편이잖아요, 대안교육 치고는. 그냥 집에 가면 돼요. 여기서 보충 수업 다 하고 개별 지도 다 하는 거예요. 집에 쉬면 돼, 그냥.
음.
그 수학도 SAT 수학이 있대요.
음. 음.
저렇게 SAT 수학을 또 개인 지도를 <laughs> 해주시고 과학하고 국사, 세계사, 중국어를 제2외국어를 하고 여기도 음악, 미술, 체육도 열심히 가르치는데 주짓수 승마.
음.
아, 주짓수 애들 좀 제법 몇 년 하면 멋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 교육비가 입학금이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이 안 난다는 건 크지 않다는 거예요.
음.
제 기억에 100만 원 전후였던 것 같아요.
음.
100, 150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탁금 같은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요.
음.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그때가 2년 전이었기 때문에 또 바뀌었을 수 있으니까.
음.
그리고 수업료는 요거는 유치부 초등부가 아마 월 50만 원 정도 됐던 것 같고 중고등부가 70만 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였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식비랑 셔틀버스비는 별도고, 그리고 방과 후 예체능 수업비 이런 것들은 신청하는 아이에 따라서 별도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 학교도 이제 면담부터 시작해서 이제 학생 학부모를 유심히 면담을 하는 것 같아요. 원서를 접수하는데 원서 접수할 때 이제 구비 서류와 같이 보내는데 12월 초쯤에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때 전형료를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해서 중고등학교까지는 30만 원을 내는 거예요.
초등학교 고학년. 네.
저 30만 원 안에 관찰 전형, 캠프 전형이죠. 숙박 캠프를 하는 것까지 포함된 것 같아요. 그리고 유치부부터 초등 저학년까지는 5만 원만 내면 됩니다. 그래서 관찰 전형이 뭘까 했는데 그냥 캠프예요. 캠프 4박 5일 동안 아이들 어떤지 잘 보고 체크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서 영어 및 교과목 테스트를 하고요. 그리고 인성검사, 성격검사 다 하는 것 같아요. 이때는 학생, 학부모 다 검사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심층 면담을 다시 또 합니다. 학생, 학부모. 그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합격자 발표를 하고 최종 등록을 합니다. 구비서를 보시면 입학 지원서랑 학생 자기소개서. 여기서 당연히 자기소개서는 내가 해야 되겠죠.
그 학생의 담당 목회자 추천서가 있어야 되는데 그때 제가 여쭤봤던 것 같은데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은 어떻게 하나 했더니 학원이나 뭐 가까운 지인들, 저도 이번에 바둑 선생님이 그 추천서 써주셨거든요. 그 학교를 썼는데 추천서가 그냥 추천서가 아닌 거예요. 주관식 아닌 거예요.
음.
객관식도 아니지만 주관식 문항이 한 7문항 정도 되는 굉장히 꼼꼼하게 물어보는.
음.
그래서 아마 저 추천서를 그냥 가볍게 쓰는 뭐 위학생 추천합니다 이렇게 말고 좀 더 열심히 써야 되겠죠. 그렇게 써주실 분한테 부탁하면 좋겠죠. 그리고 학부모 출석 교회 최근 주보 <laughs> 출석 하나 안 하나 뭐 그런 거 체크하는 것 같아 보니까.
음, 음, 음.
그리고 이전 3년의 생활기록부랑 가족관계 증명서 그리고 학생 서약서, 학부모 서약서 있는 것 같은데 그걸로 잘 읽어보시고 사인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구촌 국제학교는 여기까지고 잘 한번 확인해 보시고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